안녕하세요. 몽이쌤입니다. 오늘은 영유아기에 나타나는 아이들의 거짓말 어떻게 지도하면 좋을지 한번 우리 부모님들, 선생님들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어느새 자라서 말을 하게 되더니 거짓말을 이게 하나? 얘가 거짓말을 하나? 이런 고민을 하시는 순간이 좀 되실 거예요. 이게 거짓말인가? 이걸 뭐라고 받아들여야 되지? 이런 고민이 되시는 순간들이 생기게 되시거든요. 특히 이제 어린 영유아 시기에는 현실과 이야기 속 가상세계와 현재 요거를 완전하게 완벽하게 분리해서 이해하기는 좀 쉽지 않아요. 특히 현장에서 우리 선생님들 이제 지난 주말에 뭐 했어? 라고 하면서 이제 월요일에 이야기를 좀 하다 보면은요, 예를 들어서 한 아이가 나 수영하고 왔어요 라고 이제 한마디를 하면 그 다른 아이들도 다 수영을 하고 왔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반 아이들이 모두 다 수영을 하고 왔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쉽지 않죠. 그런데 아이들은 아, 어제 이번 토요일, 일요일 말고 그 전에 내가 엄마 아빠랑 같이 수영을 하고 물놀이를 했던 그 기억이 다 한 번쯤은 경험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은 나도 수영장 갔다 왔어요 라고 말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거를 거짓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건 거짓말이 아니죠. 아이들의 발달상에 나타나는 그런 이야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때도 어른들, 그러니까 교사나 부모님들이 어떻게 반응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이게 조금 더 발전되면 정말 거짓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한 가지의 거짓말은 혼이 날까봐, 야단 맞을까봐 무서워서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종종 생겨요. 이건 어른들도 해당되죠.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케이스에 따라서 아이들이 거짓말을 하게 될 때 어떻게 어른이 반응해주면 좋을지, 현실과 가상세계에서 또 이야기 속에 있는 그 캐릭터와 영화 속에 나오는 어떤 그런 이야기들과 현실과의 어떤 그런 사이를 어떻게 반응을 해주면 좋을지, 그리고 혼이 날까봐 그 상황 속에서 아이가 거짓말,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한다면 어떻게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말하게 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제 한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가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엄마 아빠가 동화책을 읽어줘요. 동화책을 읽어주면은 그 읽고 난 이후에 이렇게 여운이 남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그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어가면서 가상의 이야기를 만들 때가 있어요. 굉장히 언어적으로 발달을 하는 아이거든요. 그런데 이 부모님이 그랬어? 지나치게 공감을 해주는 거예요. 그랬구나. 그래서 어떻게 되었대? 라고 하면 아이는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만들어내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아, 이야기 속에서 그랬구나. 아, 이야기 속에서 그 친구가 그렇게 했대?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됐을까? 이야기 속에서 어떻게 되어 갔을까? 네, 우리 현재에서는 그게 참 어려운데 이야기 속에서는 가능하구나 라고 하면서 이야기 속과 현실을 좀 이렇게 구분해서 반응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야기 속에서 아이들이 영화를 보거나 재밌는 동화책을 아이가 읽게 되면은 그 캐릭터와 본인을 동일시해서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저 이제 아이언맨 좋아하는데 친구들도 이제 아이언맨 좋아하는 친구들이 막 있거든요. 그래서 난 아이언맨이야 이렇게 말을 해요, 아이가. 근데 이 아이는 아이언맨이 되고 싶은 거죠. 영화를 보고. 그러면 교사가 넌 아이언맨이야 라고 말해주기보다는 부모님이 넌 아이언맨이구나 라고 말하기보다는 영화 속에서 나왔던 그 아이언맨처럼 똑똑하고 이렇게 수트도 입고 이렇게 나쁜 사람을 물리치고 그런 멋진 사람이 되고 싶은 거구나. 아이언맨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은 거구나 라고 말을 해주면 되거든요. 나는 엘사 공주님이야 라고 말을 한다면 엘사 공주님처럼 예쁘고 머리도 길고 예쁜 드레스 입고 그리고 눈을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에게 스케이트장도 만들어주고 싶은 그런 공주가 되고 싶은 거구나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너는 엘사 공주님이야 라고 말하기보다는. 그러면 아이들이 현실과 이야기 속 가상의 세계를 좀 구분해서 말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부모님들이나 우리 어른들이 선생님이 이런 반응들을 좀 해주시면 아이가 이런 것들을 구분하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혼이 날까 봐 야단 맞는 게 무서워서 거짓말을 하는 경우예요. 어른도 잘못을 하면은 그 뒤에 있는 책임을 감당하기가 무서워서 상사라든지 좀 더 나보다 힘이 센 어떤 그런 존재로부터 질책을 당하는 게 무서워서 거짓말을 하기도 해요. 아이들은 어떻겠어요? 특히 아이들이 만나는 대부분 사람들은 어른들이 많잖아요. 선생님이나 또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같이 있는데 잘못한 것을 꾸중을 들을까 봐 그게 무서워서 이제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사실대로 말하는 게 용기 있는 거라는 거를 알려주면서 잘못된 행동을 사실대로 말하고 그 행동을 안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돼 라고 하는 걸 좀 알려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잘못하면 무조건 혼이 나는 게 아니라 잘못된 것을 이야기 듣고 그걸 고쳐 나가는 게 이제 주된 목적이 돼야 되는 건데, 요건 이제 몽이쌤 어린이집에서 있었던 이야기 한번 또 하나 해드릴게요. 예시로.
5살짜리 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가 저희가 이제 어린이집에서 이제 간식이 나오잖아요. 오전 간식, 오후 간식 두 번 간식을 먹고요. 이제 그 사이에 점심을 먹잖아요. 근데 오후 간식 때 이루어진 일이에요. 오후 간식이 보통 2시 반에서 3시, 뭐 3시 조금 그 이제 그 3시 즈음으로 이제 해서 전후로 먹게 되는데 3시쯤 되면 또 일찍 귀가를 하는 아이들이 또 이제 귀가가 시작되기도 하는 시간이에요. 근데 이제 그 반에 한 아이가 이제 엄마가 워낙 출근을 일찍 하시고 이러니까 아이가 너무 피곤해하니 낮잠을 좀 재워주세요라고 해서 다른 아이들은 안 자고 싶으면 안 자고 자고 싶으면 자고 이러는데 그 친구는 좀 꼭 재우거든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이 이제 급식을 거의 다 배식해서 먹고 자고 있는 그 친구를 위해서 이제 선생님이 이제 간식을 남겨둔 거예요. 그날 간식이 찐 계란이었어요. 삶은 계란과 음료 이렇게 먹는 거였는데 어린 연령들은 선생님이 껍질을 다 까주시고 조금 큰 연령들은 이제 아이들이 까는데 그 반은 이제 아직 이제 손이 이제 좀 그러니까 선생님이 좀 까놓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계란을 이제 다 배식을 했고 이제 한 아이 거만 남겨서 이제 개인 접시에 담아 놓으셨는데 그 사이에 어떤 아이가 귀가가 시작돼서 선생님이 데려다 주고 배웅을 하고 들어갔는데 보니까 계란에 한 두 입 베어 먹은 부분이 생긴 거죠. 선생님이 이거 누가 이랬니? 누가 이거 친구 거를 먹었니? 라고 말을 하니까 모두도 안 했다 그러는 거죠. 안 했다고 대답도 안 하고 이제 이러는데 또 이제 여러 명이 같이 생활하는 그 교실 안에서 또 눈이 한두 개겠어요? 그러니까 어떤 친구가 그걸 본 거죠. 그래서 땡땡이가 먹었어요 하고 이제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난 안 먹었어, 안 먹었단 말이야 이렇게 말을 한 거죠. 선생님이 못 봤으니까 사무실로 와서 몇 분 전 저희 반 상황 좀 봐주세요 라고 이제 보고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CCTV를 또 열람을 했죠. 그래서 이제 모니터를 보니까 선생님이 나가니까 그 친구가 얼른 가가지고 계란을 짚고서 한 입 먹고 딱 내려놓고 또 조금 있다가 와서 한 입 또 먹고 이렇게 두 번을 먹었더라고요. 이제 그랬는데 이제 안 먹었다 그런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웃음이 나와서 이렇게 멈춰놓고 그 교실을 갔어요. 그래서 땡땡아, 네가 계란을 선생님이 나가시니까 한 입 먹고 뒀다가 또 한 입 먹고 그러더라. 네가 먹었지? 이랬더니 안 먹었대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지금 너희 반 모습 보고 왔는데 우리가 먹던데? 라고 하니까 그래도 안 먹었대요. 그래서 그러면 쌤이랑 같이 네 땡땡이가 먹고 있는 모습 한번 보고 올까? 그랬더니 보겠대요. 그래서 제가 사무실로 데려가서 그거를 같이 봤어요. 근데 그걸 보면서도 안 먹었대요. 그래서 제가 땡땡아, 이걸 먹은 거 친구 거를 먹어서 혼날까 봐 네가 그러나 본데 선생님은 혼내려 그러는 게 아니야. 먹었으면 제가 먹었어요. 먹고 싶어서 먹었어요 라고 말하면 돼. 그럼 선생님이 다음에 어떻게 말하면 될지 알려주실 거거든. 그랬더니 끄덕끄덕 하더라고요. 먹고 싶었어? 그랬더니 끄덕끄덕 하더라고요. 먹고 싶었구나. 다음에 선생님한테 선생님 땡땡이는 이거 더 먹고 싶어요 하고 이야기해줘. 그러면 조리실에 그 남아있으면 줄 거고 만약에 없으면 엄마께 말씀드려서 집에 가서 우리 땡땡이가 찐계란이 더 먹고 싶었대요. 하나 삶아주세요 라고 얘기해 줄게. 다음엔 그렇게 말할 수 있겠니?
그랬더니 끄떡끄떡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고 나서 몇 주 지나고 나가지고 또 핫도그가 이제 개인 접시에 놨는데 또 핫도그가 이렇게 그 친구가 또 그 비슷한 상황에서 똑같이 한 입, 두 입 베어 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또 보고가 들어와서 이제 제가 이제 또 가서 이제 보기 전에 아이한테 물어봤어요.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걔가 먹었다, 땡땡이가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땡땡아 핫도그 먹었어? 먹고 싶어서 먹었어? 그랬더니 이번에는 끄떡끄떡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번에는 그랬는데 사실대로 말해주니까 선생님이 고맙다. 다음에는 선생님 땡땡이 이거 먹고 싶어요. 더 먹어도 돼요? 라고 물어봐 줄래? 그럼 선생님이 더 있으면 주실 거야. 없으면 또 저번 엄마한테 얘기해 줄 수 있거든 하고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끄떡끄떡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주방에 가보니까 몇 개가 여분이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와가지고 선생님 그 여분 더 있으니까 땡땡이 주세요 라고 하고 더 먹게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두 개를 더 갖고 와가지고 더 먹고 싶은 친구들, 그 친구만 또 먹으면 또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더 먹고 싶은 친구들 오세요. 그래서 조금 잘라가지고 한 입에 더 넣어줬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제 선생님께 그 이야기를, 담임 선생님께 얘기를 해주기를, 아이가 이 행동을 거짓말할 수 있는 상황은 좀 안 만드는 게 좋겠죠. 아이가 자꾸 거짓말할 시험이 될 만한 것들을 조성해 놓고 거짓말하기만 해봐라 라고 하는 건 어른이 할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손대지 않는 곳에 그걸 옮겨 놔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물론 선생님이 막 하원도 하고 막 간식도 막 다 먹고 이렇게 정리하고 있는 중에 막 나갔기 때문에 그게 어려웠을 수는 있는데, 근데 요 일이 지금 두 번이나 벌써 일어났으니까 남은 간식을 이렇게 먼지 들어가지 않게 잘 덮어서 한쪽에 아이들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옮겨두면 좋겠어요. 그러면 아이가 그 상황이 안 될 테고, 그러면 아이가 거짓말하는 상황이 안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께서 제가 이제 부탁을 드렸는데, 우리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아이가 거짓말을 할 상황을 가능하면 안 만드는 게 좋겠죠. 그리고 거짓말을 했을 때는 아까 그 친구가 했던 것처럼 사실을 네가 말해주니까 너무 잘했어. 그러니까 그때는 안 먹었다고, 처음엔 안 먹었다고 했지만 다음에 가서 사실은 제가 먹었어요. 사실은 그거 제가 했어요. 친구가 누가 가져갔니? 사실은 제가 망가뜨렸어요. 제가 가져갔어요. 이렇게 말을 했다면 그 용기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칭찬을 해주셔야 돼요. 부수고 친구 걸 가져가고 친구를 때리고 한 행동은 정말 잘못된 행동이야. 그런데 그것을 네가 나중에 잘못했다는 걸 알고 말을 해준 거에 대해서는, 사실대로 말해준 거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너무너무 고맙게 생각해. 그건 정말 용기 있는 행동이야. 용기 있는 사람만 사실대로 말할 수 있는 거거든. 다음엔 그런 행동을 하지 말고 거짓말도 안 하면 좋겠어 라고 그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는 게 좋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같이 행동이 돼야 돼요.
거짓말한 것은 잘못된 거지만 용기를 내어 사실을 다시 말해준 거, 그 용기 있는 행동에는 분명히 보상이 있어야겠죠. 칭찬이라는 보상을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어른들이 좀 잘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이들과 장난하기 위해서 그러는 건데, 아이가 몇 번 거짓말을 했어요 라고 하면 어떤 상황에서 너 또 거짓말했지? 넌 거짓말쟁이잖아 라고 이제 그렇게 말을 할 때도 좀 있거든요. 근데 이건 굉장히 위험한 일이에요. 아이에게 낙인을 찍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는 거짓말쟁이잖아, 난 너 말을 못 믿어, 이러면 그 아이는 정말 계속 거짓말만 말하는 아이가 되겠죠. 그리고 얼마나 이렇게 좌절감이 많이 들겠어요. 그러니까 아이로 하여금 사실을 말하고 용기 있게 말하게 해줘야 되는 게 어른의 역할인데, 어른이 아이가 거짓말쟁이라고 딱 낙인을 찍어버리면 그 아이는 정말 거짓말쟁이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장난으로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거짓말쟁이, 너는 거짓말쟁이잖아 라는 말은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교사나 어른들, 부모님의 일관성 있는 태도가 참 중요해요. 어떨 때는 이건 거짓말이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라고 따끔하게 혼을 냈는데, 지적을 하고 주의를 주었는데, 어떤 상황에서는 아, 그 정도는 괜찮아 하고 넘어간다면 아이는 어떤 가치관을 가져야 되는데 혼동이 와요. 굉장히 난처하거든요. 그래서 일관성 있는 태도로 아이에게 허용도 해주고 또 주의도 주고 하는 그런 어른의 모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또 하나 예시를 또 들어보면, 저희 큰아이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이제 급식을 하는데 이제 배식하는데 도우미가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학교를 갔거든요. 그런데 학교 가서 이제 배식을 막 하고 있는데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남기지 말고 다 먹으세요 라고 하면서 이제 먹을 만큼만 가져가고 받아간 음식은 다 먹는 게 좋아요 라고 하면서 남기지 말라는 거 지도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선생님이 먼저 먹고 다 가서 버리는데 선생님이 잔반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근데 그걸 또 어떤 아이가 봤어요. 그래서 선생님도 남겼어요? 하고 이제 말하니까 선생님은 안 남겼어요 하면서 배식 도우미인 저에게 그렇죠 어머니 하고 이제 그 동의를 구하는 거예요. 제가 모르는 척 딴 데를 봤거든요. 그 다음에 그 선생님에게 어른으로서도 아이를 맡긴 부모로서도 그 선생님한테 신뢰가 안 가더라고요. 그렇게 아이들 앞에서 거짓말을 하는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얼마나 일관성 있는 태도로 교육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른들의 일관성 있는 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은 거짓말하는 우리 아이 이렇게 해줘요 라고 하는 걸 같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